예수님의 눈으로. 예수님, 1996년 2월 8일. 우리가 주막집을 떠나려는데 군중들이 모여 있다가 외쳤다. 예수님, 제게 손을 대어 주십시오. 예수님, 저를 낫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 저를 도와주십시오. 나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은 항상 있었다. 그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나는 그들의 청을 들어주고 싶은 마음이 항상 간절하였다. 제자들에게 사람들을 시장터로 모으라고 일렀다. 사람들이 자리에 앉고 조용해지자 그들 앞에 서서 나는 말하기 시작했다. 어느 날 한 남자가 회당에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했습니다. 그는 아버지께 곤경에 빠진 자신을 도와달라고 애원했습니다. 농사가 흉작이 되어 가족을 먹여 살릴 길이 까마득했던 것입니다. 하느님께서 그런 지경에 빠진 자신을 도와주기만 하면 평생 동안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며 살겠노라고 하느님께 약속을 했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께서는 그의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그 사람이 집에 돌아가 보니 갑자기 상속을 받게 되어 많은 재산이 자기 몫으로 돌아온 것입니다. 그의 삼촌이 세상을 떠나면서 막대한 재산을 유산으로 남겼던 것입니다. 그는 삼촌이 돌아가셨다는 슬픈 사실이나 하느님께 드린 약속은 염두에도 두지 않고 즐거운 나날을 지냈습니다. 우선 자기 집을 팔아치우고 삼촌의 큰 저택으로 이사를 가서 사치한 생활을 했고 자기 식구들한테는 절제 없이 뭐든지 마구 사주면서 새로 사귄 부유한 친구들과 어울리며 행복한 생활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가 옛날에 살았던 동네의 한 이웃 사람이 흉년이 들어 도움을 청하러 찾아왔습니다. 그 부자는 오랫동안 다정하게 지냈던 그 이웃에게 문도 안 열어주고 하인을 시켜 멀리 쫓아버렸습니다. 자기가 시킨 대로 하인이 그 이웃을 쫓아보내는 소리를 듣는 순간 문득 그 부자는 지난날에 자기가 하느님께 도와달라고 애원했던 일과 하느님께서 자기의 기도를 들어주신 일을 기억했습니다.
그는 하인에게 소리치며 그 사람한테 회당으로 가서 내가 했듯이 하느님께 도움을 청하라고 해라. 하느님은 모든 사람들에게 다 풍부히 주실 만큼 무궁무진하게 가지고 계신 분이다. 고 말했습니다. 그 부자는 자신이 훌륭한 일이라도 한 듯 기분이 좋아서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불쌍한 그 이웃은 말을 듣고 회당에 가서 하느님께 도움을 청했습니다. 그리고 자기 이웃이었던 그 부자를 용서해 주십사고도 기도했습니다. 얼마의 세월이 흐른 뒤에 전쟁이 일어나 부자와 이웃이 살던 나라는 적군의 침략을 받게 되었습니다. 전쟁 중에 그 부자는 재산을 모두 잃고 침략군의 추격을 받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한밤중에 그 부자는 홀로 방황하다가 가난한 이웃의 농장으로 비틀거리며 들어가서는 여보게 친구, 침략군이 나를 죽이려고 쫓아오네. 좀 도와주게나 하고 애걸했습니다. 그러자 그 가난한 이웃이 부자를 보고 말했습니다. 자네는 잘 모르겠지만 내가 어려움에 처해 있었을 때 나를 도와준 것은 자네였네. 하느님께 의탁할 것을 일러준 것이 자네였으니까 말일세. 난 자네를 용서해 주었고 하느님께 자네의 이기심을 용서해 주십사고 기도했네. 하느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자비심에 보답하기 위해 나는 성심껏 자네를 도와주겠네. 그 순간 그는 그 가난한 이웃이야말로 하느님께 대한 사랑과 신뢰심이 참으로 충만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땅바닥에 엎드려 하느님께 자기 자신의 잘못을 용서해 달라고 빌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자기 자신의 죄를 보속하기 위하여 남은 여생을 불쌍한 사람들에게 봉사하고 하느님을 찬양하며 보냈습니다. 여러분은 오늘의 교훈을 이해하겠습니까? 그것은 하느님께 도움을 청할 때마다 하느님께서는 여러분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그 대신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도움을 청할 때에는 여러분도 그 사람을 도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남을 도와줌으로써 여러분에게 베풀어 주시는 하느님의 사랑과 자비에 보답하십시오.
선생님, 저희는 다른 사람에게 나누어 줄 것이 없는데 어떻게 다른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습니까? 로마인과 세리가 저희가 가진 것을 거의 다 빼앗아 갑니다. 군중 가운데 한 사람이 일어나서 호소했다. 여러분이 서로 나누어야 할 것은 재물만이 아니고 사랑과 기도를 서로 나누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형제 자매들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은 여러분의 사랑을 나누어 주는 것입니다. 나의 대답을 듣고 바리사이파 사람 하나가 일어나서 말했다. 우리의 사랑을 남에게 나누어 주어야 한다는 말씀은 잘하셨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전에 바쳐야 하는 11조는 어떻게 합니까? 어려울 때는 11조를 내지 말고 그 돈을 써도 된다는 것입니까? 나는 그의 심중에 있는 교활한 책략을 볼 수 있었다. 당신은 나에게 하느님께 헌금을 바치지 말라는 말을 하게 하여 나를 비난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내가 여러분에게 말하는 것은 하느님께서는 여러분이 어려울 때 바칠 수 있는 그만큼만 바라신다는 것입니다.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오직 여러분의 사랑입니다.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하느님을 신뢰하고 의탁하는 그 마음뿐입니다. 다윗은 하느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성전의 음식을 먹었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께서 우리가 필요한 것을 거절하실 것 같습니까? 바리사이파인 당신은 존경받는 직위를 누리는 부유층으로서 자기만을 위해 살고 있으면서 다른 사람들에게는 하느님의 율법을 어떻게 지켜야 하며 어떻게 살아야 한다고 강요하고 있지 않소. 먼저 자신을 반성해 보시오. 자신이 하느님의 율법을 어떻게 지켜야 할지를 우선 생각하십시오. 그 바리사이파 사람은 자기 동료들에게 내 말을 전하기 위해 급히 자리를 떠났다. 병자들이 찾아왔는데 숫자가 너무 많아서 그들에게 일일이 손을 댈 수가 없었다. 나는 제자들에게 강복을 주어 치유할 수 있는 하느님의 힘을 부어주었다. 저녁이 되어 우리는 그 마을을 떠났고 한적한 곳을 찾아가서 쉬었다.
예수님, 1996년 2월 10일 초원에 있는 울타리 뒤에 모닥불을 피워놓고 둘러앉아서 밤을 지냈다. 제자들은 낮에 있었던 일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다가 잠이 들었다. 그들의 잠자는 얼굴을 하나하나 바라보며 사람들이 아버지께로 가는 길에서 겪어야 하는 여러 가지 시련을 엿볼 수 있었다. 사랑하는 유다의 마음속을 들여다보며 앞으로 일어날 일을 생각하니 슬픔이 밀려왔다. 유다를 보고 있으면 하늘에 계신 아버지를 부정하고 있는 사람들과 앞으로 부정할 사람들과 아버지를 배반하기까지 할 수많은 사람들을 볼 수 있었다. 그런 생각으로 가슴이 답답하던 차에 마침 반갑게 찾아온 수면 속으로 몸을 맡겼다. 새들의 즐거운 노랫소리와 함께 날이 밝았다. 하느님을 찬양하는 새들의 고운 목소리가 새벽의 초원을 채우고 있었다. 이른 아침의 신선한 공기가 창조물로서 지닌 순결함을 맛보이며 허파 안을 가득 채워왔다. 제자들이 한 사람씩 깨어나서 세수를 하고 식사를 준비하기 시작했다. 야고보는 어린 소년같이 뛰어다니며 제자들과 놀고 있었다. 야고보가 유다한테 가서 장난스럽게 유다를 껴안았다. 유다는 획 돌아서서 날카롭게 쏘아붙였다. 가서 할 일이나 해. 어린애같이 굴지 말고 선생님한테 뭐 필요한 게 없는지나 알아봐. 베드로가 유다의 행동을 못마땅해 하며 소근댔다. 주님, 주님께서는 왜 저런 사람을 따라오게 하십니까? 저 사람은 사랑이 너무 없어요. 베드로, 너는 내가 너희 한 사람 한 사람 모두를 사랑한다는 것을 아직 모르느냐? 너희를 사랑하여 너희 모두를 진리의 길로 인도해주고 싶어 한다는 것을 모르겠느냐? 유다는 너보다 다른 어느 누구보다 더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다. 그것은 유다를 무시하거나 도움을 거절해도 된다는 말이 아니다. 유다의 영혼도 다른 영혼들과 마찬가지로 나에게는 소중하기 때문에 나는 유다에게 베푸는 나의 사랑을 거절하지 않을 것이다.
선생님은 유다의 그 성질을 어떻게 계속 받아주시려 하십니까? 그 욕심하며 어휴, 그 질투는 또 어떻게 하시려고요? 유다는 끊임없이 선생님의 뜻을 거역합니다. 유다가 선생님을 자기 맘대로 하려는데도 선생님은 그를 쫓아버리려 하시지 않습니다. 저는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베드로가 불만을 토로했다. 베드로, 어떻게 설명해야 네가 알아듣겠느냐. 앞으로 너는 용서와 사랑의 중요성을 다른 사람들에게 가르쳐주면서 그들을 나에게로 이끌어와야 할 텐데 말이다. 만약 내가 당나귀 두 마리를 가지고 있다고 하자. 마귀를 끌고 먼 길을 가려면 두 당나귀를 잘 다루어서 목적지까지 마차를 끌고 가도록 해야 할 것이다. 그중 한 마리가 말썽을 부린다면 그 당나귀의 품행을 고쳐 여정을 계속하도록 해야 할 것이 아니냐. 아무리 힘이 들어도 그 당나귀가 내 말을 듣도록 계속 타이르고 가르치려고 노력해야 하지 않겠느냐. 그 당나귀는 내가 귀중하기 때문에 아무리 그 당나귀가 말을 안 듣는다고 해도 마차에 연결된 가죽끈을 풀어버리고 내쫓을 수는 없을 것이다. 사람도 마찬가지다. 인도해 주거나 도와주기가 힘든 사람도 있지만 그렇다고 그런 사람을 버려서는 안 된다. 하느님께는 모든 사람이 얼마나 귀중한 존재인지 모른다. 그러니 모든 사람을 하느님의 사랑으로 데리고 오기 위하여 최선을 다하는 것이 너의 의무이다. 그것이 어려울 때마다 너 자신을 동료를 사랑하는 착한 당나귀로 생각하고 그 동료의 몫까지 대신해서 마차를 끌어주도록 해야 한다. 물론 그 동료가 언젠가는 자신도 하느님께 귀한 존재임을 알게 되기를 바라면서 말이다. 고개를 푹 숙인 채 듣고 있던 베드로가 뭔가 결심을 한 듯 주먹을 불끈 쥐더니 유다 쪽으로 성큼성큼 걸어갔다. 유다, 자네 가방이 무겁지? 오늘은 자네 대신 내가 가방을 들어줄게. 베드로의 친절한 제안에 유다는 믿을 수 없다는 듯 의아하게 베드로를 쳐다보았다. 글쎄, 원한다면 들어주게 해주지. 들게 해주지. 그러나 가방 안에 든 것이 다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하네. 베드로는 나를 돌아보며 싱긋 웃었다. 베드로의 가슴 속에 있는 아름다움을 보았다.